안녕하세요, 붕어반장입니다. 길고 긴 여름이었죠. 오늘이 구월 일일입니다. 드디어 그 무더웠던 팔월이 가고 이제 구월을 맞이했는데요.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은 올 팔월을 다 힘들게 보냈을 겁니다. 다들 힘들게 보냈겠지만 저는 좀 더 힘들게 보냈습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한 지가 좀 꽤 됐죠. 거의 한 보름 정도 됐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었습니다. 팔월 삼일 날 장인어른이 갑자기 돌아가셨었고, 또 보름 후에 팔월 이십이일 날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딸만 내신 집에 맏사위로 상주 노릇을 했었고요. 또 오남매 장남으로 상주 노릇을 했습니다. 물론 돌아가신 날짜는 팔월 삼일, 팔월 이십이일이지만 그 전 과정이 있잖아요. 장인어른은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뇌사 상태였다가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한 두 달 전부터 위급상황이 몇 번 있었는데 잘 넘기셨어요. 그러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어, 장인어른 아버지 이렇게 보내면서 두 분 다 애통한 마음은 있지만 특히 장인어른 같은 경우에 좀 더 황당했었습니다. 건강하셨었거든요. 어, 아버지는 구십육 세, 장인어른은 팔십삼 세. 그런데 아버지도 이제 건강한 편이셨는데 이제 노안이 깊어져 가지고 어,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그 와중에도, 그 무더웠던 팔월 그 와중에도 저는 그 익산의 경량철골 삼십육 평 집 짓는 것을 어, 틈틈이 했었어요. 어, 이런저런 영상을 많이 찍어 놨었는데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어, 방송을 못했었고, 또 지금도 그 방송 준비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인 일이긴 하지만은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방송에 임하는 것이 좀 그렇더라고요. 마음의 정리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팔월을 매듭짓고 다시 구월을 시작하면서 두 분의 임종을 보면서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요.
장인어른 영정 앞에서 상주 노릇 하면서 건강하시던 저분이 왜 저기 앉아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버지하고 저하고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제 위로 올해서 네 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장남으로 평생을 살아왔는데 아버지는 또 저렇게 가셨구나. 그 다음에는 이제 내 차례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분이 이승에서 마지막 보낸 그런 공간도 생각을 좀 해봤어요. 장인어른 집에서 쓰러지셨었고 아버지는 요양병원에 이 년 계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이제 주로 집을 주제로 이런저런 방송을 하잖아요. 근데 예전에도 언뜻 언뜻 그런 생각을 했는데, 내가 죽을 집은 어디인가? 내가 인생의 끝날에 죽을 공간, 죽을 집은 어디인가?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그리고 어떤 집에서 살다가 죽어갈 것인가? 아버지는 돌아가시 직전까지 의식이 또렷했었고 또 저한테 무슨 말씀인가도 하시고 그랬었어요. 구십육 세였지만. 근데 장인어른은 순식간에 쓰러지셔가지고 어, 아무 말씀 없이 그냥 눈물만, 어, 쓰러지자마자 눈물만 좀 흘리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뇌사 상태였고 참 허망하다는 생각을 했던 팔월이었습니다. 죽음이라는 게 나한테는 인생의 모든 것 끝나는 것, 정말 완전히 무가 되는 상태잖아요. 그렇지만은 내가 죽었다고, 누군가가 죽었다고 세상이 변하는 것들은 없잖아요. 어, 사계절은 돌아가는 것이고, 어, 세상의 큰 흐름이든 작은 흐름이든 내 죽음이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죠. 다만 이제 가족의 일상에는 엄청난 변화가 찾아옵니다. 제가 십이 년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었는데 그때 그 마음의 상처라고 할까? 그 회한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이 오래 가더라고요. 문득문득 생각날 때마다 뭘 맛있는 걸 먹어도 맛있는 줄 모르겠고, 즐거운 시간을 가져도 뭐 행복하다는 느낌은 안 들고, 또 죄책감 같은 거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이제 장인어른 가시고 아버지 가셨는데 이 후유증도 어느 정도 가겠죠. 이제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만, 그래서 어디서 죽을 것인가. 결국에는 요양병원에서 다 만나더라고요. 예, 만날 때 만나더라도 어디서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이런 고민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내 순번을 탔구나. 사는 동안 참 열심히 살아야겠다. 두 분 다 참 열심히 사셨어요. 옛날 아버지들 다 그렇잖아요. 열심히들 사시고.
어, 저도 앞으로도 이제 열심히 살 겁니다. 남은 시간도 의미 있게 열심히 살고 싶어요. 아둥바둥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사는 거, 그것만이 꼭 열심히 사는 건 아니잖아요. 인생을 좀 즐기기도 하고 여유 있게 또 더불어 사는 세상이잖아요. 혼자는 못 사는 거잖아요. 제가 이번에 상례를 치르면서도 느꼈던 것이, 아, 세상을 참 혼자는 못 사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팔월 삼일, 팔월 이십일이면 무더위가 한창 기승을 부리던 때잖아요. 오늘 지금 구월이라고 하지만 여전히 덥습니다. 이런 때 그 문상 오시는 분들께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한편으로는 죄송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역시 세상을 혼자는 못 사는 것이네 이런 생각을 했고, 살아가는 동안 또 이런 마음의 빚 이런 것들도 이제 갚으면서 살아야 하잖아요. 어, 세상을 좀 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런 계기도 됐어요. 예전에 그 천상병 시인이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귀천이라는 시에서 이승에서의 가는 길을 그 소풍이라고 표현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사람 사는 것이 그 소풍치고는 좀 고단한 <laughs> 소풍이죠. 고단한 소풍인 것도 맞습니다. 아, 때로는 행복하고 즐거웠던 그런 순간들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걸로 보면은 다들 그 인생이라는 여정이 결코 만만치 않잖아요. 어느 한순간 열심히 살지 않은 날들이 없을 만큼 그렇게들 살다 가셨는데, 어, 저도 그렇고 제 시청자분들도 그럴 겁니다. 가장 노릇, 엄마 노릇, 아빠 노릇, 또 아들, 딸 노릇 만만치 않잖아요. 이제 순번이라고 하면 어느 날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저도 이제 그 영정의 자리에 이제 앉게 될 것이고 제 아내도 그럴 것이고, 그래서 요즘에 아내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했냐면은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장례 문화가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는 얘기도 했었어요. 여러 사람들을 힘들게 하더라고요. 어, 뭐 가족이야 당연한 고생인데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또 따뜻한 마음은 감사하기는 한데 그것이 또 죄송스러운 마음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어쨌든 두 분 다 화장을 해서 장인어른은 영묘원이라고 원불교에서 운영하는 그런 장지가 있거든요. 거기에다 모셨고, 아버지는 국가유공자라 대전의 현충원에 모셨습니다. 어머니랑 같이 모셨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딸만 대신 집에 맏사위로서 상주노릇, 그 다음에 오남매 장남으로서 상주노릇 팔월에 했는데, 남다른 팔월을 보냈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해야 제가 유튜브 활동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 앞에 선 겁니다. 아버지는 밤 열두 시 반에 돌아가셔가지고 꽉 찬 삼 일이었죠. 꽉 찬 삼 일장을 치렀는데 이게 밤을 세 번 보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에 대한 추억을 떠올렸죠. 근데 옛날 아버지들이 그렇잖아요. 말씀도 별로 없으시고. 그 아버지들의 공통적인 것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가장 노릇, 어, 자녀들을 먹여 살리는 일, 그런 것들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제가 익산에서 집 짓고 있는데 이제 풀 컨설팅은 마지막이 될 겁니다. 이렇게 뭐 업자처럼 집을 짓는 이런 풀 컨설팅은 마지막이 될 것이라 이 방송을 좀 디테일하게 할 계획이에요. 지금 이미 많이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는데 이것을 어, 건축주 입장에서 좀 알기 쉽게 정리를 해드릴 생각입니다. 이 와중에도 어제 건축 세미나를 했었어요. 오 차 건축 세미나 했는데 전국에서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뭐 제주에서도 오시고 여수에서도 오시고 경주에서도 오시고 뭐 인천 등등 다양한 곳에서 오셨는데 이분들이 좋은 집을 제대로 짓고 싶다는 그 열망으로 찾아온 거잖아요. 그 열망에 부응할 수 있게끔 방송으로도 어, 디테일하게 지금 현재 짓고 있는 경량철골 삼십육 평 어, 소개를 해드릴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사는 동안은 행복해야 될 것 같아요. 사는 동안은 행복. 사는 동안은 행복하고 주짓지 말고 열심히 살고 허투루 살지 말고 그런다고 너무 애쓰고 그럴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 뭐 저한테도 얼마나 많은 시간들 남아있는지 모르지만 좀 건강하게 살다가 선택할 수 있다면 어느 시점에서 정말 생을 마감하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영화에서처럼 드라마처럼 그런 임종은 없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도 봤고 어머니도 봤고 이번에 장인어른과 제 아버지도 보면서 드라마 같은 그런 임종은 없습니다. 다 고통스러운 순간, 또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그런 죽음. 그래서 정말 하고 싶은 말, 남기고 싶은 이야기들은 한마디도 못하고 떠나더라고요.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가족끼리 또는 가까운 분들끼리 정담도 좀 많이 나누고 여한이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미련이 많이 남지 않는 그런 인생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젊든 나이가 들었든 그런 관점에서 집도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집은 행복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이 제 지론이거든요. 행복을 듬뿍 담을 수 있는 그런 집 짓기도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의 팔월을 보내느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유난히도 더웠죠. 어, 이 팔월을 보내면서 느꼈던 게 정말 단열 잘 된 그런 집을 지어야겠다는 생각도 했고, 또 올 상반기 몇 개월 전이었죠. 부안의 지진 그걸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구조적으로도 문제없는 집을 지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생로병사가 이 집을 기반으로 하잖아요. 생로병사가 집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집과 또 내 노후와 내 죽음과 연계해서 한 번쯤 되돌아봤으면 해서 이런저런 말씀을 두서없이 드렸습니다. 어쨌든 가을은 오겠죠. 이 오는 가을 활기차게 맞고 또 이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